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해외 유명 브랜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한 국내 프리미엄 브랜드의 자존심을 지킨 최고의 SUV GV80입니다. 특히 이 차량은 옵션이 정말 엄청난데 8,000km밖에 안 뛰었습니다. 과연 감가가 얼마나 됐을까요? 그럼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8,000km 거의 새 차인데요. 옵션 또한 정말 너무나도 좋네요. 3.5 엔진에 6인승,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프리미엄을 더더욱 끌어올렸습니다. 이런 GV80 같은 플래그십 차량들은 무조건 옵션을 많이 넣고 타야 그 차의 본질을 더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이 엔진의 질감과 만족도는 차원이 다릅니다. 제조 과정에서의 세팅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 인터넷을 좀만 찾아보면 2.5 깡통을 타는 차주분들이 3.5 풀옵션을 한번 타보고 완전히 다른 차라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8,000km 타고 2,250만원 감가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지능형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까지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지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Front fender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휠은 3.5 모델이기 때문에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됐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구릿빛의 copper monoblock 4P 브레이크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더욱더 뛰어난 제동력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그냥 100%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역시 흠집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도 흠집, 깨짐 전혀 없고요. 고급스럽고 이쁜 썬팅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종접합 앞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에도 문콕이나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245만원 상당의 전동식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녹아 들어가 있어서 이 디자인의 일체감이 뛰어나고요. 문 개폐 시에 자동으로 사이드 스텝이 전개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뛰어난 편의성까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100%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에 리어 램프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쪽에는 사륜 차량을 표시하는 엠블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에도 스티커까지 그대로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열 시트는 전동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접고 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조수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역시 매우 깨끗하고요. 앞도어까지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마찬가지로 매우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는 하나도 보이지 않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바퀴 모두 동일하게 100% 남아있습니다. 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신차 그대로의 상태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컨디션 체크를 할 것도 없이 그냥 신차 그대로였습니다. 그럼 실내도 그렇게 깨끗할지 바로 탑승해 보겠습니다. 탑승하시죠. 3열 시트 역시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3열에도 에어 벤트 적용되었습니다. 실내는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독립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화이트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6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센터에 콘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쪽을 누르게 되면 수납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2구 컵홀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수납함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2열 에어 벤트 확인하고 계시고요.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에어컨 조작 가능하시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전좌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도 그대로 잘 붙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는 모습입니다. 12V 시가칩도 확인되고 있네요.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까지 매우 깨끗하고요. 흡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화장 거울도 적용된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스티커도 그대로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역시 매우 깨끗하고요. 고급스러운 모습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창문의 커튼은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1열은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곳곳에 신차 출고 스티커까지 그대로 잘 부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또한 흠집, 오염, 사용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전동 시트 보여지고요. 조수석 시트에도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워킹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전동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150만원 상당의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를 추가했기 때문에 운전 스타일이 연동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파퓰러 패키지 추가로 12.3인치 3D 클러스터 확인되고요. 위쪽에는 전방 주시 경고 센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8,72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운전자의 주행 편의성까지 높였습니다. 위쪽엔 터치식 룸램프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빌트인 캠 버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4.5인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위쪽에는 이 버튼 누르시면 3D로 보여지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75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 녹화된 영상을 언제 어디서나 확인 가능하십니다. 파퓰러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턴스 패키지 2를 모두 추가했기 때문에 GV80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 컨트롤러 역시 매우 깨끗하고요. 군데군데 필름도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작동은 당연히 잘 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각종 수납 공간에도 스티커 그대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 DIS와 이쁜 다이얼식 기어 노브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2구 컵홀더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도 가능하십니다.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와 다양한 옵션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보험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도 당연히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보험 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 제조사 보증은 당연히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엔진오일 교환도 서비스 해드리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가 8,850만원이었던 프리미엄 럭셔리 SUV 단 8,000km 주행하고 2,250만원이나 감가된 6,600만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로 6,600만 원을 쓰신다는 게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이 차 신차로 뽑게 되면 8,850만 원입니다. 나와 내 가족들이 만족감을 느끼면서도 합리적인 소비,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